중복 설명이 될 것 같아 미리 언급을 할 것이 있는데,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르다는 것과 들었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단순하지만 성경의 핵심이고 구원과 믿음이 기본이 되는 다음 말씀도 미리 봐두겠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하는데 수준 차이가 난다고 부글거릴 필요 없습니다. 방언도 잘하고 성령의 계시로 말씀을 잘 알아도 즉각적이고 지속적이며 연속적인 치유가 나타나지 않으면 분명 그 믿음의 수준 차이가 아니고서는 예수님이 하신 것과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알파벳 배우면 영어회화 되던가요? 우선 마음의 태도부터 바꾸어야 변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교회마다 복음에 대한 설명이 다르긴 한데 핵심은 마음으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으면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으로 인간의 공로에 의한 것이 아니란 것을 다 압니다. 그래서 그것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복음을 들었으면 그것을 받아들여 마음으로 믿어 그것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하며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에 대한 기본 지식과 태도입니다. 그러면 복음과 표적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성경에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그리고 스데반인데 각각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경우 고넬료에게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을 부어주시어 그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 성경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보시는 것처럼 그가 전한 내용은 앞에서 이미 나눈 내용과 그닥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넬료에게 병을 고치거나 귀신을 쫓는 표적이 따랐는지는 기록이 없어 알 수가 없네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말씀을 듣기 원했고 베드로에게 복음을 듣는 순간 바로 성령을 부어주셔서 방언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갈망을 해야 한다느니 갈급해야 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사랑하고 원하면 말씀을 따른다는 예수님의 말만 알면 됩니다. 다음으로 스데반의 경우를 보면 그는 예루살렘 교회가 세운 일곱 명의 집사 중 하나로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였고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누구도 능히 당하지 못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 복음을 전하는 자, 믿는 자의 롤모델이라고 언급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이름이 가진 권세에 대해 분명하게 알고 초대교회와 같이 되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들은 말씀 그대로를 믿고 받아들여 행했습니다. 지금 교회처럼 한 다리 건너 다른 사람의 지식으로 그 외에 다른 이론과 지식, 설명을 붙여 이해하려 들지도 않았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예수님이 언급하신 것처럼 그들은 온전하게 말씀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누누이 언급하는 그들이 주로 하는 사람의 계명, 그리고 헛된 경배가 무엇인지 잘 아시면 됩니다. 이제 끝으로 예수님의 언급을 보겠습니다만 여기에는 앞뒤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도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하고 성령이 그들에게 부어지자 침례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만 예수님도 믿는 자가 되기 위해 선행되어야 하는 부분에서 동일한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일단 전하는 자에 의해 복음이 전해지고 그것을 들은 자 중에는 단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구원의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그 외에 복음을 전하는 시기나 듣는 사람들의 조건을 두지 않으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믿는 자라면 이러한 표적이 당연히 따라야 한다는 것이고 오늘의 주제인 즉각적인 치유가 되지 않는 이유는 그 수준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원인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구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행하셨는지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여기까지 기본적인 지식을 나눠 보았고, 그럼 왜 즉각적인, 지속적인, 연속적인 표적이 따르지 않는 일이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합니다. 표적이 따르지 않으면 그냥 믿는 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믿음의 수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와 능력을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방구석에서 단어와 숙어, 문장 외운다고 회화가 늘지 않습니다. 길에 나가거나 외국 가서 그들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 용기도 필요하고 스킬이 부족한 것도 알게 됩니다. 오직 말씀의 율법에 교리를 따지는 교회는 언급조차 하지 않겠습니다. 기준과 수준 미달이라 알아듣지를 못하니까요. 아무튼 이런 간헐적인 표적이 따른다면 그건 믿음이 부족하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며 실습을 하지 않은 결과일 뿐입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이론 설명을 잘하고 그들이 그걸 외우고 있다 하더라도 요리를 안 하면 레시피가 필요 없고 백날 훈련을 해봐야 전쟁터에 나가지 않으면 그 진가를 모를 수밖에 없는 것과 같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니까 표적이 따르긴 하는데 그것이 즉각적이고 지속적이고 연속적이지 않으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성경에 나온 말씀을 기준으로 보자면 우선 그건 하나님의 능력으로 견고하게 세워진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방언도 하고 높은 계시의 말씀도 알고는 있지만 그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에 있지 않고 사람의 지혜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말씀이라고 말만 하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을 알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손을 얹을 믿음보다는 나를 위한 기복신앙을 위해 말씀에 대한 지식이 더 가득해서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스스로를 목자라 칭하지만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있을지 몰라도 행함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주여 주여 부르기는 하지만 주님이 하신 말씀을 행하려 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고 말은 하지만 그가 하신 일은 물론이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도록 가르치고 훈련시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들에겐 병을 낫게 하고 귀신을 쫓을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물론 용기도 없습니다. 오직 말씀이라며 믿음의 말씀, 능력의 말씀, 은혜의 복음, 구원의 복음, 천국 복음, 영광의 복음, 평안의 복음 등 표현도 다양합니다만 그 안에 예수님처럼 이웃을 향한 병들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사랑의 마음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아들의 믿음 안에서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내가 그 안에 그리고 그가 내 안에 거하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성령님께 권능을 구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내가 손을 얹으면 질병과 귀신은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아무리 높은 계시의 말씀이라도 지식으로 갖고 들어봐야 실습을 하지 않으면 이는 의사라 하더라도 수술은 고사하고 혈관을 찾아 주사바늘 꽂는 것도 못해 벌벌 떠는 것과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그 사람의 몸에 손을 올리는 것, 누구나 단번에 올리는 것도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는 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되면 좋겠지만 일단 믿는 자가 주저하고 두려워하고 걱정을 하면 표적은 절대 따르지 않습니다. 실패하고 망신을 당해도 오직 믿음으로 계속해서 손을 얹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될 때까지입니다. 나의 부끄러움이나 체면 따위 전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아들을 통해 아버지로 하여금 영광을 받으시도록 오직 말씀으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하고 선포해서 꾸짖어 쫓아내는 것을 결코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표적이 따르지 않는 것은 이러한 것을 최우선에 두고 가르치지 않고 배우지 못한 결과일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며칠이 지나거나 몇 달이 지나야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 세 가지를 추가로 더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 말씀만 보더라도 예수님과 같지도 않고 뭐가 안 되면 믿음의 수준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확실하고 분명하게 믿지 않아서 좀 어설퍼서 그렇다는 겁니다. 얼마나 믿어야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물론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는지가 최대 관심사가 되어야지 안 되는 것 때문에 마음이 완악해지면 곤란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 이름을 선포하여 표적이 따른다는 것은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영광 받으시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이 무엇인지 얼마나 정확히 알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표적이 따르는 저희 경우에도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 한 시간 넘게 기도하고 선포할 때 초지일관 같은 믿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냥 해서 절대 될 일이 아닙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표적이 따르지 않으면 예수님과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냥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좀 약하다고 보면 됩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고 보면 됩니다. 즉 하나님과 이웃을 내 목숨처럼 사랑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표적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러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빌립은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계신 것을 그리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있어도 보지를 못했고 알려주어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도마와 같이 그것을 행한 표적을 보고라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표적이 따르지도 않는 자들에겐 언강생심이겠지만 따르는 자라면 최종 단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이 사람 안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 사람이 하나님 안에 있구나가 누군가에겐 보여진다는 것이죠. 제가 간혹 하는 말이지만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어보고 싶다는 말을 누군가에게 듣는 것은 정말 사람이 사람에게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 아닐까 싶습니다. 각설하고 말을 지키는 조건을 보시면 사랑하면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말을 지키고 아버지가 그를 사랑해서 그 사람 영 안에 우리가 거처를 정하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럼 끝이죠. 믿음의 수준에 대해 노원하자면 또 길어지지만 아무튼 단계가 있습니다. 신자, 제자, 친구, 신부 등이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동일시, 동시에 거주, 동기화 등 여러 가지로 표현되긴 하지만 내가 그분 안에 있다면 그분은 당연히 내 안에 계십니다. 이를 확증하는 다음 구절도 같이 보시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금을 좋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르는 표적도 같고요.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다면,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면 그분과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런 결과가 따르지 않고 있다면 무엇을 버리고 가져야 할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이유와 원인을 아무리 따지고 설명을 해봐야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흉내내서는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스데반을 보라고 권합니다. 초대교회 집사인 스데반에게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칭송을 받으며 은혜와 능력이 차고 넘치게 되었는지를 알면 답은 뻔합니다. 시간이 지나 그런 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없어지는 동안 표적은 우야무야 사라지게 된 것뿐입니다. 다시 나타나지만 불필요한 것이 잔뜩 들어간 사람이라면 일단 무작정 채워 넣기만 해서 마치 밀어내기를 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어야 빠르고 온전하게 그 결과를 가집니다. 그냥 무작정 집어넣는다고 될 일은 아닌데 그래야 한다고 믿는 것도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성경을 보고 예수님이, 초대교회가, 스데반이 무엇을 했을지 생각하면 즉각적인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누군가의 지식을 받아 나의 생각을 더해 이론과 지식으로 잔뜩 가진 말씀, 아무리 레마의 말씀이라고 해도 성령님을 통해 그것을 배우고 실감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다 헛수고일 뿐입니다. 또 불필요한 말이 점점 길어지네요. 안 되면 되게 하라는 무식한 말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되니까 믿고 하라는 것이죠. 성장하기 원하고 예수님과 똑같이 되려면 불필요한 것을 우선 전부 다 빼버리고 방언과 말씀과 마음과 사랑을 더하고 다음에 손을 올리면 끝입니다. 이해하려고 달려들면 믿지 못합니다. 반대로 믿으면 이해하게 된다는 것을 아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단순하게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